이등변의 성질은 어때요? 양변이 같고 양각이 같죠? 그럼 x는 몇 도가 된다? 55도가 된다라는 걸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쪽 각이 같으니까 여기가 48도야. 그럼 180도에서 48도 두 개 해준 거 빼줄래? 이 얘기인 거죠. 그럼 얼마가 된다? 84도, 8, 아니야, 몇 도죠? 84도가 아니라 40도가 되나? 80, 아, 그치. 84도가 맞죠? 84도, 88이 16, 48, 96도니까. 그쵸? 그 다음에 3번. 요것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40도짜리가 두 개야. 그럼 180도에서 40도짜리 80도 빼주면 x는 100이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이등변의 삼각형의 특징은 양변이 같고 양각이 같다. 자, 그럼 x는 볼 것도 없죠? 45도죠. 자, 요것도 마찬가지로 180도에서 외곽의 크기인 110도를 빼주면 여기가 80. 그럼 너도 80이야, 나도 80이야 이 얘기인 거죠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180도에서 150도 빼주면 30도. 그래, 나도 30도. 그럼 180도에서 60도 빼줘. y는 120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